찐 튕기는 미아템.
털복숭이입니다.
지금 사지 않으면 기절.
어, 이거 내 스타일은 아닌데? 찐 인생템 중에 하나입니다. 왔다지름신! 안녕 라이들, 미아입니다. 제가 언제부턴가 이제 시즌별로 항상 올리브영에서 꿀템들 사오고 또 인생템들 사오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올 여름도 어김없이 올리브영 왔다지름신! <laughs> 저의 인생템들 플러스 충동템들을 적당히 섞어가지고 음, 야하 야하 그럼 빨리 택배를 뜯으면서 여러분들과 하나하나씩 제가 어떤 제품들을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슝슝슝! 네, 딱 여름에 하는 또 오랜만에 왔다지름신인 만큼 아주 여름에 찰떡인 아이템들을 제가 샥샥샥샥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짜란, 요겁니다. 셀리맥스 더 리얼 노니 에너지 앰플 삼십 밀리리터 그리고 수분 밸런싱 토너 오십 밀리리터가 증정으로 같이 들어가 있는 기획 세트입니다. 요 노니 앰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쫀쫀하긴 한데 무겁지 않아요. 그래서 여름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이거는 어떤 피부 타입이든지 다 잘 쓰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저의 완전 찐 꿀템 인생템 중 하나입니다. 우리 노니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영양감적으로도 되게 좋은 제품이고, 그냥 뭐 사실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이 사용감 자체가 너무너무 쫀쫀하면서 촉촉하면서, 자, 이거 하나만으로도 저는 끝낼 때가 많아요. 토너로 피부결 닦아낸 다음에 요걸로 끝 할 때가 많을 정도로 어, 지성분들 쓰시기에 아니면 난 좀 가볍게 스킨케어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추천할 만한, 속 보습까지 쫀쫀하게 채우고 싶은 분들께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다음 아이템은 무엇이냐? 아이소이 모이스처 닥터 스피디 모이스처라이징 크림 그리고 크림 미니어처가 같이 구성되어 있는 기획 세트거든요. 건조 예방, 영양 공급, 유수분 밸런스, 피부 보호, 뭐 자극 없이 뭐 그런 제품이라고 해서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형을 만져보고 사실 깜짝 놀랐는데 뭔가 푸딩 같은 느낌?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물이 튀기는 엄청 산뜻한 제형의 제품이에요. 그래서 아이소이는 이렇게 옆면에 전성분을 엄청 크게 자세히 써놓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분도 어, 좀 안심하고 믿고 쓰실 만한 그런 브랜드인데, 크림 자체도 좀 향이 산뜻해가지고 여름에 더 시원하게 쓰기 좋을 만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조금 더 써봐야 자세한 사용감을 알겠지만 일단 첫 느낌은 굉장히 산뜻하게 이렇게 탁 흡수가 되거든요. 근데 마무리감이 약간 끈적임이랄까 잔여감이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이 제형 자체가 산뜻해서 답답함 많이 있진 않지만 여름에 진짜 가볍게 어, 진정 효과까지 있으면서 수분까지 줄 수 있는 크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 여러분 여름 하면은 또 뭐가 빠질 수 없죠? 아, 바로바로 자외선 차단제. <laughs> 그래서 제가 구매한 바로 이것입니다. 셀퓨전씨 레이저 선스크린 백 한정 기획 세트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 뿔뿔뿔! 이 제품은 칠월 한정으로 올리브영 단독 무려 사십삼 퍼센트 할인 기획 세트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잽싸게 <laughs> 구매를 했는데 저는 이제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했지만 그거는 칠월 십이일까지고 칠월 십삼일부터는 사십 퍼센트 할인한다고 하니까 여러분 삼 퍼센트라도 더 할인할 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셀퓨전씨 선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진짜 어, 선크림 랭킹쇼 베스트 일 위를 했을 정도의 오랜 인생템이고 몇 년째 썼는지 모를 저의 찐 미아템, 찐 인생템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요번에 이렇게 비아이가 리뉴얼되면서 엄청 좀 깔끔하고 되게 세련되게 디자인이 바뀌어가지고 조금 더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었는데 이 제품은 세미매트한데도 굉장히 그에 비해서 발림성이 우수한 편이고요. 지속력도 진짜 좋고 이렇게 무겁거나 답답하지 않게 사용하기 좋은 그런 여름 선크림이에요. 특히 베이스 전에 깔면은 이게 톤업 효과가 약간 있기 때문에 좀 화사하게 메이크업도 잘 먹지만 메이크업 유지력에도 도움을 주고 단독 사용을 했을 때도 톤업 효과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뭐랄까 하나만 써도 이렇게 좀 당당해지는 느낌? 전 또 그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안색이 맑아지면서 뭔가 당당해지는 느낌이 굉장히 <laughs> 마음에 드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음. 그리고 이 제품은 사실 원래 이전에 피부과에서 이제 시술 후에 발라주던 선크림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자극도 없고 여러분들 민감하신 분들도 쓰기 좋을 만한, 산뜻하면서 약간 톤업 효과도 있으면서 요거 하나로도 끝낼 수 있을 만한, 뭐 베이스 전에 쓰기 좋을 만한 선크림 찾으시는 분들께 완전 강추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이제 얼굴에 이렇게 발랐으니까 우리 소중한 몸과 머리에도 발라줘야겠죠? 그래서 바디 헤어템들을 제가 산 걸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바디 꿀템 바로바로 데오드란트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요거는 제가 살짝쿵 충동 구매를 해본 그런 데오드란트입니다. 요번에는 그 유명한 템 말고 조금 아, 모르는 템을 한번 사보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한 게 총 여덟 개인가 굉장히 향이 많았는데 eight times four Airy Perfume Deo Mist. 뭔가 이렇게 되게 디자인도 요즘 감성 뿜뿜, 요즘 막 이렇게 막 약간 이런 느낌 아시죠? 요즘은 약간 요런 느낌이야. <laughs> 아무튼간 그래서 이 번, 삼 번, 육 번을 샀고요. 이 번은 clear rose 향이래요. 그리고 삼 번은 Velvet Blossom, 육 번은 Juicy Splash. 그래서 이게 향수 플러스 데오드란트 플러스 body care라고 굉장히 완벽에 가까운 문구로 저를 이렇게 <laughs> 유혹하길래 구매를 해봤는데 과연 어떨지. 이 번 넘버 투입니다. 뽀송뽀송한데? 일단 첫 향은 나쁘지 않은데 어, 분사력이 상당한데요, 이거? 어우, 세다. 삼 번 Velvet Blossom. 수박 화채 냄새가 나는데? 어, <laughs> 잠깐만. 음, 어, 어, 이거 내 스타일은 아닌데? 그 향수스러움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데오, 기본적으로 데오드란트인데 데오드란트의 향이 조금 다양해진 정도지. 어, 이 퍼퓸이 너무 강력해서 이게 내가 실망감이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이, 이 제품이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이 향수라고 했는데 향수 같진 않거든요. 육 번. 근데 이거는 향이 좋아요. 저는 지금, 지금까지 맡은 것 중에 육 번이 제일 좋긴 좋아요. 주시 스플래시. 막 저는 이걸 탁 뿌리면 막 과즙이 빡 막 터지는 줄 알았는데 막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근데 아주 은은하게, 아주 은은하게 뭔가 터지긴 터집니다. 근데 그게 약간 불분명한 느낌이에요. 확실하게 복숭아가 터진다, 뭐 살구가 터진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고 겨드랑이에 정말 뿌려보고 싶네요. <laughs> 그래서 요거는 제가 조금 더 사용을 해보면서 어, 공유를 하겠지만 일단 여러분들 이 향수 쪽에 더 포커스를 두지 마시고, 아, 기본적으로 데오드란트인데 좀 시중에 있는 데오드란트보다 향이 다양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일단 첫 느낌은 나쁘진 않습니다. 음흠. 그러면 다음으로 슬림워크 압박 스타킹. <laughs> 아, 이거 여파가 크네요. 아, 데오, 데오드란트가 온 방안을 지금 <laughs> 휩, 어우, 야, 파우더, 파우더를 마신 것 같아. 어, 다음으로 구매한 제품은 제가 슬림워크의 압박 스타킹을 구매를 했고 야간용 좀 강력한 슈퍼 롱 타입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굉장히 여러 타입이 있었는데 제가 이거는 어, 원래 쓰던 <coughs> 죄송합니다. 이거는 제가 원래 쓰던 제품이에요. 근데 원래 쓰던 게 너무 오래 써서 그런지 압박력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제가 이번에 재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슈퍼 롱 타입이어가지고 거의 이제 이 허벅지까지 이렇게 싹 올, 당겨서 올라오는 아주 긴 압박 스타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laughs> 어디 가세요, 여러분? 어디 가세요? <laughs> 어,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발끝부터 여기 허벅지 끝까지 짱짱하게 채워준 제품이고, 제가 요즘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건지 다리가 굉장히 자주 붓고 너무 아파요. 그래서 스트레칭도 하고 막 센시아도 먹고 운동도 하는데 이게 좀 잘 안 풀려서 맨날 압박 스타킹을 신고 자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구매를 했는데 얘는 확실히 어, 신고 다음날 자면 그 다리 땡땡한 그 부은 게 확실히 줄어들어서 너무 가볍게 아침에 일어날 수 있어서 <laughs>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 애용하는 그런 꿀템 of 꿀템. 아, 물론 의료용은 아닙니다. <laughs> 네, 그리고 다음 제품은요. 아, 여름하면 또 빠질 수 없는 제품. 작년에 어, 작년에 고피디님 다리를 희생해서 <laughs> 보여드렸던 바로 짠짜라짠 바디네이처 왁스 스트립과 제모 크림입니다.
고백합니다. 전 털복숭이입니다. <laughs>
요거는 팔, 다리용 대용, 대용량 기획 세트라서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허락을 해주신다면 고피디님의 다리를 어떻게 해볼까요? 네, 그럼 와보세요. <laughs> 너무 무성한데요. <laughs> 너무 무성한데요. 자, 가볼게요. 안에 이렇게 스트립이 들어있고요. 요건 finishing 티슈입니다. 이렇게 있는데요. 고객님, 제거 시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비벼가지고 어, 굉장히 잘 달라붙습니다. 어머나. <laughs> 마음의 준비 되셨습니까? 네. <laughs> 다 함께 쓰리, 투, 원 외치겠습니다. 쓰리, 투! <laughs> 오! 어, 아! <laughs> 인권보. <laughs> 이거 효과가 좋은데요? 간다! 와. 닦아드리겠습니다. 반짝반짝. 네, 보습 잘 해주시고요. 이틀 뒤에 다시 오세요. <laughs> 아, 네, 굉장히 즐겁네요, 여러분. 어, 역시나 효과가 굉장히 좋고요. 딱 떼고 났을 때 생각보다 되게 보들보들해요. 이게 가끔 어떤 스트립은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이렇게 건조하게 하얗게 일어난다고 해야 되나? 피부가 그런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근데 어, 저 제품 굉장히 맨들맨들하고 이 finishing 티슈도 효과가 꽤 좋은 것 같아요. 그 남는 잔여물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지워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구매한 요거는 뭐냐면, 요거는 여기서 절대 보여드릴 수 없는 제모 크림인데, 왜냐면은 겨드랑이랑 비키니 라인용 제모 크림이거든요. 어, 제모 크림을 완전히 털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덮은 다음에 동봉된 스파츌라로 긁어내주기만 하면 되는 굉장히 간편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걸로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고 효과가 좋다면은 어 약간 기분 좋게 그림으로라도 털을 보내는 퍼포먼스를 <laughs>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써보고 한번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